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제고유 친구들. 저는 불기찌예요.
르개뚜입니다. 전 내리고입니다.
저는 토끼입니다. 저는 두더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저희 토기 만들기 할 건데, 저희 오늘 신석기 시대 토기 우리 다 같이 소개해 줄 건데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모양을 다 만들어서 이제 깔끔하게 다듬고 있어요. 물로 물손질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완성됐는데 제 토기는 고산리식 토기입니다. 저희 지금 보기에는 그냥 토기랑 똑같아 보이시지만 지금 여기 안에 자세히 보시면 풀이 들어가 있어서 풀 자국이 남는 토기가 우리 고산리식 토기입니다.
뾰족한 바닥을 이용해서 땅에 꽂아서 쓰는 것이기 때문에 첨자형으로 만들어야 돼요, 뾰족하게. 그래서 뒤집어서 만들면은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거꾸로 이 띠를, 점토띠를 쌓아서 이게 윤접법이라고 하죠. 띠를 계속 쌓아 올라가면 점점 좁혀서 만들어가는 게 더 쉽기 때문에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만들기 시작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땅에 꽂아서 <laughs> 사용을 하거든요.
아닌가
아무래도 생활하는 권역이 이제 그 토기를 꽂기 좋은 뭐 모래밭 근처나 이런 쪽이었지 않았을까 라고 이제 추측을 하는데 이제 알 수는 없고요. 이제 점점 그게 불편해지니까 나중에는 평자형으로 토기가 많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뭔가 연성해내는
지금 뾰족하게 끝부분을 만들고 있습니다. 빗살무늬 토기. 빗살무늬 토기이고 여기 이제 빗살 무늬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 다른 토기와 다르게 윗부분이 뾰족해서 바닥에 박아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구연이란 네, 격아가리라고도 하는데 토기의 입술 부분을 두 겹으로 만드는 걸 이중구연 혹은 격아가리라고 말합니다. 제가 만든 거는 이중구연 토기로 여기를 토기 입술 부분이라고 하는데 이쪽 편이 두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1000만 뷰 공약.
100개 막 그런 거. <laughs> 100개.
100개는 이제
100개 넘었어요. 300개 가고 있어요. 300개
1000개, 1000개.
9,000, 아니 9,000개라는 게 좋아요가 아니고
조회수.
조회수, 조회수.
조회수 지금 우리 라면 먹고 한 게 지금 240명.
<laughs> 매일 보고 계셨어.
역시 눈이 실시간 동향을 다 보셨네.
네, 많은데 100개는 위험해.
아, 역시 유튜브 스타 되시려고.
현실적으로 300회?
우리 여기서 꼴찌 하신 분이 이 선사옷 입고 장보 보러 갈게요. <laughs> 아, 이 복장.
자, 이거는 융기문 토기라고 해서 지금 보시면은 요 입술 부분에서 약간 떼어진 상태로 두 줄에서 세 줄 정도를 이렇게 점토 띠를 이렇게 드러낸 토기입니다.
시대 때의 토기에는 많은 문양들이 들어가는데요. 빗살무늬 토기라든지 아니면 점멸문 토기라든지 이중구연 토기라든지 여러 가지 패턴들을 보고 빨리 만들고 늦게 만들었다 이런 거를 이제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거를 이제 시기 구분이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저는 지금 점멸문 토기를 만들고 있는데 이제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점을 연속해서 계속 찍어서 나가는 중입니다. 점멸문 토기로 지금 가로로 가는 형선에 능형문으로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 능형문은 이렇게 마른 목걸 모양을 능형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늘 지상식 움집 만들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키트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받으러 오시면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키트 안에 보시면 자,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석기 시대는 동굴에서 많이 지냈고, 우리 그 다음 우리 신석기 시대 고산리 유적에선 지상식 주거지를 만들어서 생활했고요. 그리고 이제 땅을 파는 수혈식 주거지가 등장해서 제가 만든 거는 수혈식 주거지인데, 수혈식은 이렇게 땅을 파서 만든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우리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우리 원형 수혈식 주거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앞에 보시면 계단이 있는 경우도 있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화덕자리가 있다는 거 한 번 더.
신석기 시대의 집을 지금 짓고 있는데, 지금 다른 분들은 지금 움집을 짓고 있지만은 움집 외에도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이런 동굴을 집으로 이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지만은 짚을 깔고서 평평하게 잠을 자기도 하고 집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혈식과는 다르게 지상에다가 바로 기둥을 세워서 만드는 지상식 옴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수열 주거지를 만들었고요. 가운데 쪽에 화덕자리가 있고 지상식과는 다르게 약간의 벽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거는 수혈식 주거지 중에 장방형 주거지고요. 안에 구조를 이제 보실 수 있는데 기둥을 엮어서 안에 이제 화덕자리와 이제 토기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